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오베이션 셀러브리티 구형 모델의 넥 리셋 작업을 준비했습니다. 특이한 형태의 sound hole을 가지고 있는 이 기타는 오베이션 최상위 기타인 아다마스와 비슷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 이십사 플러스라는 유명한 픽업이 장착되어 있는 희귀한 모델입니다. 이 기타는 누군가가 넥 리셋을 한번 시도했던 기타인데요. 넥을 뽑는 것은 성공했지만 넥각을 맞추지 못하고 순간 접착제로 덕지덕지 붙여서 지저분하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넥각을 제대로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입니다. 오베이션 기타의 넥을 뽑는 것은 처음인데요. 순간 접착제로 넥 힐부까지 칠갑을 해놓은 상태여서 제대로 뽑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어쨌거나 이대로는 사용할 수 없는 무용지물의 상태이니 어떻게 되든 넥 분리 작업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바디에 붙은 지판 분리를 위해 다리미로 열을 가해줍니다. 열기가 내부까지 잘 스몄는지 손으로 확인해 주고요. 기타 상판이 다치지 않도록 에이포 용지를 대어주고 헤라로 순간 접착제를 분리시켜 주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순간 접착제는 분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넥 조인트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가 없어서 작업 방법을 고민하다가 넥 힐부를 가열시켜서 빼보기로 했습니다. 히팅 건으로 넥 힐부를 모두 따끈하게 데워주고 지저분하게 붙어있는 순간 접착제를 모두 제거해 봅니다. 에헤이, neck heel cap이 떨어졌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시 붙이면 됩니다. 넥 heel 내부까지 따끈한 열이 가해지도록 만든 다음 닭 모가지 비틀듯이 넥을 비틀어줍니다. 살짝 비틀었는데도 잘 떨어지네요. 아무래도 앞전에 작업된 접합이 야무지게 되지 않았나 봅니다. 떨어진 부분이 많이 지저분하네요. 이거 수습하는데 시간이 꽤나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넥 조인트가 참 신기하게 생겼죠? 저도 이런 형태는 처음 봅니다. 자, 이제 불순물들을 깔끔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나중에 접합할 때 접합 부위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귀찮다고 그냥 대충 해서 넥을 붙이면 붙이는 순간부터 후회가 밀려오기 시작할 겁니다. 넥 힐의 길이가 나무로 만든 기타에 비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아주 약간만 깎아내도 넥각이 많이 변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넥각 맞추는 방법은 앞전에 올린 넥리셋 영상의 내용과 비슷합니다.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시면 아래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세요. 넥각 수정이 완료되면 이제 넥을 다시 붙여주면 끝이 납니다. 넥각이 잘 맞는지 확인을 해주고 센터도 잘 맞는지 확인을 꼭 해야 합니다. 센터 확인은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지판의 양쪽 연장선을 브릿지 쪽으로 이었을 때 육 번 줄 간격과 일 번 줄 간격을 보는 것입니다. 넥각이 맞는지 확인하는 것은 프렛 위에 직선자를 연장해서 브릿지 쪽으로 이었을 때 브릿지보다 일에서 이 밀리미터 위로 올라오는 것을 정상으로 봅니다. dovetail의 장부를 빡빡하게 체결되도록 맞춰주고 본드로 붙여주면 끝입니다. 아주 마음에 들게 넥각 작업이 완성되었습니다. 프렛과 지판 상태가 좋지 않아서 다음 영상은 프렛 드레싱을 진행해 보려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